승리의 투구 무기 제작.
도적에 질린 구리고는 다른 직업을 찾던지 딱 봐도 구린 롱소드 파이터를 선택해 플레이해보려 하는데.
츠바이핸더 오케이. 뒤졌어. 성검이 뭔지 보여주지. 기본적으로 롱소드는 상대를 공격하는 기, 무기가 아니라 내 몸을 보호하는 이 무기이기 때문에 상대가 저를 공격하러 온다면 오히려 개이득입니다. 개소리 집어쳐! 롱소드라서 무서울 게 없습니다. 무서워하지 말라. 오알이다. 어? 어? 간다! 롱소드! 아! <laughs> 아, 똥게임 다 됐네, 씨. <laughs> 아, 뭐야 이게. 아, 이게 뭡니까? 오호, 핑, 핑. 자, 아, 말도 안 돼. 아, 일단 올라가서 어, 했다. 아이씨, 부신 것도. 아, 아이 새끼야. 기사단의 갑옷. 그것도 이제 이 구리고가 낀다면? 이건 뭐 이거 성기사, 성기사. 칭. 와, 졸래 멋있다. 물약 빨고. 아, 좋은 장비를 하나 얻었네요. 투구. 이 승리의 구리고 셋 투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아니, 아니 투구가 아니구나. 오! 아, 내가 무기도 좀 간지난 걸로 바꿀래. 어? 장검?
Wow.
장검 한번 써볼까? 어, 뭐 방어를 할 수 있네? 이 방어는 뭡니까? 어? 타이밍 맞게 우클릭을 하면 패링할 수 있다고. 아, 이런 이런 갓 무기가 있었다니. 말도 안 돼. 한번 해볼게. 허! 아, 존나 아픈데? 하! 안 돼, 패링이. 어? 어디 사람? 잠깐만, 나, 나, 나 그거 볼게. Parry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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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rrying. 야. 아이씨, 죽었어.
어? 잠깐만, 한번, 한번 해볼게. 오, 야! 아, 야! 야, 알아냈어, 알아냈어. 오, 봤어? 컷. 와, 이것이 롱소드. 어, 이거 모닥불 가져가세요. 제가 다시 넣을게요. 뭐, 그 시체에다가. 어디, 어디 집에 있니? 째째째째째째. 째째째째째째째. 힐러 있는 것 같은데? Heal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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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er. 오, 야, 야, 야. 우와. 우와. 잠깐만. 야, 나 다, 나 탈출하기엔 좀 아니지 않을까? 나 도와줄게. 아, 탈출할 걸. 아, 미안. 아, 아. 근데 광석 없어도 괜찮아.